도표로 배우는 성경 15번째 바벨론 포로와 예수님 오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배운 내용, 모세와 출애굽에 대한 내용을 배웠어요. 우리가 도표에서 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이삭이 야곱을, 야곱의 12아들 중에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고 총리가 되고 그 이후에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했습니다. 요셉이 총리 대신으로 있을 때는, 총리로 있을 때는 잘 지냈죠. 그러나 요셉 시대는 힉소스 왕조였고 셈족으로 아시안 계통이라고 했습니다. 이방인들을, 외국인들을 우대하는 정책이었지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난 이집트 18왕조 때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핍박하고 억압하는 정책이 시작이 됐고 그 가운데 모세가 출생했고 바로의 공주로 설명된 핫셉수트 공주의 양자가 돼서 그가 왕궁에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왕이 될 뻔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지도자로, 백성들의 지도자로 출애굽과 또 홍해를 건너는 일과 광야의 모든 삶을 인도했던 것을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계보를 통해서 어떻게 멸망되었는지를 보았고요. 모세같이 살자, 하늘을 바라보며 살자라는 말씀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든 내용을 또 배경으로 하면서 예수님이 오시는 이야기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열 왕국이 이렇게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인해서 두 나라로, 솔로몬 이후 두 나라로 나뉘어집니다. 북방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이 됩니다. 남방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고 포로로 잡혀갑니다. 우리가 아는 다니엘서라든지 느헤미야라든지 여러 성경들이 이제 이와 같은 포로를 배경으로, 포로 생활을 배경으로 기록된 성경들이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포로에서 돌아옵니다. 돌아오는 과정도 또 순탄치 않아요. 돌아가라고 하면 또 다 돌아가면 좋은데 그냥 안 돌아가고 또 거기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이유가 없다. 내가 살던 대로 살겠다. 이방 땅, 우상숭배의 땅에서 그냥 옆 사람들과 비슷하게 사는 것이 편하다. 그런 거죠. 그래서 돌아가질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전쟁에서 패하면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일들이 역사에 나타나는데 사실 이와 같은 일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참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 나갈 때 그 당시 고대의 전쟁은 각자 자기들이 믿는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들의 전쟁. 그러니까 바벨론하고 남방 유다, 유다하고 유대하고 전쟁을 하면 남방 유대의 신 하나님과 바벨론의 주신 마르둑과 전쟁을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할 때 법궤를 가지고 갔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라고 생각을 했죠. 법궤가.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성소에 있던 그 법궤를 들고 전쟁터로 나갔어요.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졌습니다. 패배했습니다. 많은 집이 불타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전쟁에서 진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전쟁에서 패배하고 포로로 잡혀간 이 일이 지금 충격이 아니고 자신이 믿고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있을 수 있나? 이 일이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와 같은 상황까지 이르게 됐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는 생각이 들 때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되겠죠. 하나님을 떠나게 되겠죠. 사실 이 포로로 잡혀온 여러 사람들의 심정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 기별이 이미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겪는 그런 일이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일이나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들이 전쟁을 겪었다면 우리는 삶의 전쟁을 겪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갔다면 우리의 삶에서 정말 절망적인 어떤 상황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살았던 삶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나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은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여러 차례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멸망되기 전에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기별이 주어졌어요. 계속 그 길로 가면 낭떨어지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이미 경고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가던 길을 계속 갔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시게 하기 위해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심판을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구원하기 위하여 심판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와 같은 말씀을 너무나 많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비를 그들에게 베풀었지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그들에게 주었지만 그들이 돌아오지 않았을 때 자비의 끝은 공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돌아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심판이 끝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잠시 포로의 삶, 그 전쟁의 그 괴로움, 그 많은 어려움들을 허락하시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자비를 통해서 원하셨던 그 결과를, 자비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셨던 그 결과를 이 공의의 심판을 통해서 다시 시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포로로 갔는데, 포로 생활하는 그 바벨론 땅에 하나님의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상을 보여주셨어요. 에스겔 1장에 보면 참 이해하기 어려운 한 이상을 에스겔이 봅니다. 그런데 그 보좌를 봐요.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그 지성소에 있는 그 하나님의 보좌를 그가 보는데, 그 보좌가 하나님께서 앉으신 곳이죠. 하나님의 보좌라는 것은 그 보좌가 바퀴가 달렸어요. 예, 요즘 같으면 의자에 바퀴 달리는 것이 뭐 그렇게 이상한 일이 아니겠지만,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이 의자의 보좌에, 하나님의 보좌에 바퀴가 달렸다. 참 이상하죠. 그런데 왜 이 에스겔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 속에서 제사장이었던 이 에스겔이 이와 같은 환상, 이상을 보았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하나님의 보좌가 바퀴가 달렸다는 그 계시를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끝났다. 우리는 실패했어. 하나님께로 버림받았어. 우리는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왔어. 바벨론 땅에 있었으니까 말이죠. 비록 성소는 불탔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것이고, 성전은 불탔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것이고, 그들은 멀리 바벨론 땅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다고요. 공간적으로도 멀어졌지만 마음적으로도 그들이 멀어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에스겔이 본 이 바퀴 달린 보좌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보좌에 뭐가 달렸다고요? 바퀴가 달렸다. 어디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바퀴 달린 하나님의 보좌의 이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벨론 땅, 거기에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전쟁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모습은 오늘날 영적인 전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있는 곳 어디든지, 우리가 처한 상황 어떤 상황이든지 바퀴 달린 보좌로 우리가 있는 곳까지 오시고 함께 하신다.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는 분이 아니시다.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합니다. 몇 차례 포로 귀환령을 반포해요. 처음엔 그들이 다 전쟁으로 전쟁 포로가 돼서 갔지만 그들이 그렇게 아주 참혹한 생활을 한 것은 아닙니다. 다니엘은 왕궁에서 느부갓네살을 또 이 꿈도 해석하고 그 왕궁에서 높은 자리에까지 이르게 됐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 땅에서 다 자리 잡고 사는 삶을 살아요. 바벨론 멸망 후에도 메데 페르시아 정치가 정권이 바뀌어도 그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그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는 귀환령이 선포됩니다. 이제 포로하지 말고 너 나라로 돌아가. 근데 우리가 보면 안 가요. 안 가요. 그냥 여기 이제 집도 샀고 자식들도 다 좋은 학교 다 가고 살만해요. 살만해요. 뭐 그 예루살렘 가봐야 성전도 다 무너졌고 거기 가서 다시 우리 이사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힘든 거 몇 가지 중에 꼽으라면 이사하는 겁니다. 단순히 이사도 아니고 살던 터전 다 뒤로 하고 황무지에 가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안 간 겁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안 갔습니다. 심지어는 레위지파도 안 갔습니다. 그래서 귀환령에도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포로 생활에 그들이 적응을 했습니다. 예, 처음에는 힘들어도 살만하지 않습니까? 어디서 살아도. 네, 처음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활을 살다가도 그들이 주어진 삶 속에서 다시 적응하고 살게 됩니다.
이제 그러나 나중에 느헤미야나 에스라나 학개나 스가랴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성전 건축과 예루살렘 성 중건 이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경, 구약 성경 맨 마지막 책이 말라기서인 것을 보게 되는데요. 말라기 4장 5절 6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한 소망이 그들에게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함께 하신 일이에요. 여전한 소망. 창세기 3장 15절에 구속의 경륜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을 그 역사 내내 기다리지 않습니까? 선과 악의 그 갈림길, 그 두 강줄기 속에서 선을 택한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기다리고 여자의 후손 기다리지 않습니까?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포로로 귀한 영, 포로로부터 다시 돌아온 이후에도 그들은 여전히 이렇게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 도표를 통해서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북방 이스라엘은 이제 멸망이 됐고 남방 유다가 이제 포로로부터 돌아와서 다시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다시 그들의 삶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여기 우리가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엘리야가 다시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올 것이다. 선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낸다. 그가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일을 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야가 누군가요? 여기 마태복음 17장 12절 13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침례 요한인 줄 깨달으니라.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서 4장에 말씀하신 선지 엘리야를 보내겠다는 그 엘리야가 이 땅에 온 침례 요한이라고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엘리야, 엘은 하나님이고 야는 여호와예요.
여호와가 하나님이다 라는 뜻이에요. 엘리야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한쪽 발은 하나님께로 한쪽 발은 우상숭배에 두고 사니까 누가 하나님이냐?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우상숭배, 그 우상이 하나님이냐? 아니면 우리를 창조하신 여호와가 하나님이냐? 엘리야, 여호와가 하나님이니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래서 제단 쌓고 갈멜산에서 불 내려오는 그 경험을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 와서 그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사명을 가지고 그의 사명을 이루죠. 여기 이 사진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침례 요한의 그림입니다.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그림인데요. 이 침례 요한이 지금 이 그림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면 손가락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자기를 보지 말고 이 손가락 끝이 지시하는 그분을 보라는 거죠. 그의 삶이, 그의 사명이 이 그림을 통해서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3장 4절에는 침례 요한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자기 자신의 사명이 뭐라고요? 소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소리 한번 잡아보시겠습니까? 소리는 잡히지 않습니다. 소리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소리는 지나가면 끝입니다. 바람 같은 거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주목받기를 원하고 많은 사람들이 추종받기를 원하고 무엇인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주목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데 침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나와서 자신의 기별을 들을 때 자기는 소리라고 했어요. 주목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누구를 가르치는 스피커와 같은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왔다 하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사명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침례받으러 그에게 나왔을 때 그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고 예수님을 소개했던 것이죠. 침례 요한은 소리였습니다. 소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참빛이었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빛으로 오셨죠.
요한은 소리였고 예수님은 빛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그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다. 요한복음 1장 6절로 8절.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네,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을 위하여 증언하러 왔습니다. 그가 뭘 잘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이렇게 예수님을 위하여 그의 사명을 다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기 에베소서 2장 3절부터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전에는, 여러분이나 저나 전에는 다 그 가운데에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고 살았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전에는, 네, 전에는이 중요하죠. 전에는 그랬어요. 그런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긍휼이라는 말은 인애, 자비, 사랑, 번역은 다 다른 단어로 기록이 됐어도 원어로는 다 똑같은 말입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기 바울이 에베소서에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가 아니고 받았다고요. 다 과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전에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받았고 저도 받았습니다. 은혜로 받았습니다. 우리가 한 것으로 받는 것 아닙니다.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난다고 주신 것 아닙니다. 다 받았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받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2장에 그 큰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그 큰 사랑. 이 그 큰 사랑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희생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큰 사랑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우리가 이미 배운 것처럼 공의와 자비가 함께 만나는 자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공의가 없다면, 법이 없다면 죽으실 이유가 없죠. 안 죽어도 되니까. 법이 없다면 죄도 아닌 것이고 죄값을 치를 이유도 아닌 거죠. 공의 때문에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기 위하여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그 큰 사랑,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사랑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큰 사랑이고 또 우리가 구원을 은혜로 받게 된 유일한 이유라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이 손가락을 통해서 지시하고 가르치는 것처럼, 가리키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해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제가 잠깐 도표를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계시면 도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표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제가 좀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네, 네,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잠깐 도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겠습니다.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의 멸망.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고 오늘도 살펴봤죠? 네, 여기 북이스라엘이라고 되어 있고 마지막에 아시리아에 의해 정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화면을 좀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시리아는 이스라엘을 정복하면서 어떤 정책을 폈냐면 A라는 나라를 정복하면 그 나라 사람들을 B라는 나라로 다 집단 이주시켰어요. B라는 나라의 사람들은 또 C라는 나라로 집단 이주시키고 C라는 나라의 사람들은 A라는 곳으로 또 집단 이주시켰어요. 다 민족을 섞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북방 이스라엘 지역의 사람들이 오늘날로 예수님 당시에 이야기하면 사마리아 지방이에요. 사마리아 지방. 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렇게 경멸하고 무시했나? 아브라함의 정통 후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정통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비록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왔지만 다른 민족과 섞이는 일은 없다. 그래서 아시리아에 의하여 정복되었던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의 민족 혼합 정책으로 인해서 정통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벗어난 그 일 때문에 사마리아 지역에 살았던 그들이 그 당시 무시를 당했던, 여러 천대를 받았던 그런 배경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방 유다가 예루살렘에서 멸망이 되죠. 예루살렘 멸망이 되는데 여기 보면 위에 남방 유다 바벨론의 포로라는 것이 있습니다. 남방 유다 바벨론의 포로. 이때 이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그리고 지금 우리 위로 쭉 올라가면 바벨론이 있죠. 바벨론, 바빌로니아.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느부갓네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고, 그리고 바벨론의 이 다니엘과 친구들을 또 여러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오고, 그리고 나중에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그와 같은 장본인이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 왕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맨 밑에 벨사살이라고 되어 있는 왕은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 바벨론 성벽에 하나님의 손가락에 나와 그들의 멸망을 예고했던 그 왕이 벨사살 왕이죠. 그 다음에 메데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그 다음번 나라들을 이제 통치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리스 쭉 내려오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역사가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 제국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BC 4년 봄에 요한이 출생하고, BC 4년 가을에 예수님이 출생하고, 그리고 AD 31년, 서기 31년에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승천의 사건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우리는 바벨론 그 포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십자가까지의 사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방 백성들을 통해서라도 그들에게 교훈과 심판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을 사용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마침내 그들의 모든 시간이 지나 예수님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을 이루신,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이 모든 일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해 구원받은 그 기쁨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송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